제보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네이버 카페에서 윤시원을 검색하시고 팬카페에 가입하신 다음에 사연 신청해 주시면 되고, 아니면은 여기 밑에 하단에 있는 구글 폼으로 제보하셔도 되고 디스코드로 제보하셔도 됩니다.
제가 고등학교 2 학년 때쯤 얘긴데요. 그때쯤에 인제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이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유독 귀신도 잘 보고 가위도 잘 눌리고 그런 친구가 하나가 있었어요. 몸이 약하다든가 뭐 신기가 있다든가 이런 건 아닌데 묘하게 기가 약한 건지 잘 걸리더라고요, 그런 거에. 그때 학교에서 이 친구가 봤던 귀신이 되게 많았는데 그중에서도 이 친구가 "내가 이런 귀신은 진짜 본 적이 없다."라면서 얘기했던 게 이 친구의 도플갱어가 아니고 이 친구의 친구의 도플갱어예요. 저는 모르는 제 친구만 아는 그런 친구였는데 학교가 끝나고 그냥 평상시랑 똑같은 하굣길이었어요. 그때 제가 인제 학교를 다닌 그 지역이 좀 완전히 시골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고 그렇다고 완전 도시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그런 약간 개발된 그런 지역이에요. 시내라고 우리가 인제 부르고 거기 이제 중앙로라고 하는 번화가 같은 지역이 있어서 그곳에 인제 뭐 옷가게도 있고 그때 그 지역에 진짜 딱 하나 들어와 있던 배스킨라빈스 같은 것도 있고 거기서 뭔가 행사를 해도 거기서 하고 근데 그 중앙로가 하필 학교에서 5분 거리도 안 되는 가까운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학교 끝나고 애들이 이제 거기 사람들 북적북적하니까 거기서 같이 구경도 하고 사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평상시처럼 하교를 하던 이제 제 친구가 편의상 B라고 하면 B가 하교를 하면서 그날따라 걔 혼자 하교를 하게 된 거예요. 항상 우리 같이 다니던 애들 중에 누군가 한 명이든 두 명이든 붙어서 같이 하교를 했는데 그날따라 혼자 하교를 하던 길에 왠지 구경이 하고 싶어서 그 중앙로에 들렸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이렇게 구경을 하는데 뒤에서 A라고 지칭을 하면 이 친구가 와서 뒤에서 어깨를 이렇게 탁탁 치면서 "야, 너 여기서 혼자 뭐해?" 이렇게 말을 걸더래요.
그래서 B가 이렇게 보니까 A라서 야, 나 여기서 뭐 구경하고 있지. 집에 가기 전에 여기 좀 보고 가려고 이러면서 그냥 일상 대화를 했어요. 평상시 학교에서 대화하듯이 그냥 이것저것 잡다한 얘기를 하다가 A가 야, 나 이제 가야겠다 그러고서는 내일 학교에서 보자 하고 먼저 출발을 하고 얘도 이제 B도 집에 가려고 버스 정류장에 가던 길에 A랑 헤어지고 채 5분도 안 됐는데 아, 맞다. A한테 할 얘기가 있었는데 그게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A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전화를 걸어서 또 이렇게 여보세요? 그러니까 A가 뭔가 좀 전하고 다르게 늘어지는 듯한 목소리로 전화를 받는 거예요. 이상하다. 얘가 <clears throat> 좀 전엔 안 이랬는데? 이러고선 야, 너 지금 어디야? 라고 물어봤어요. 가까운 데 아직 안 갔을 거니까 가까운 데 있으면 다시 와봐. 나 이거 얘기 좀 하게 라고 하려고. 이제 그때는 핸드폰 요금이 R이라는 걸로 충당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낭비하기 싫어서 전화를 짧게 하려고 오라고 하려고 너 어디야? 했더니 A가 나 집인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순간 B가 이거 뭔가 잘못됐다. 그 생각이 딱 들더래요. 왜냐면 A네 집이 시내에서 5분 안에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래요. 최소로 잡아도 15분. 근데 5분 만에 얘가 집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 언제 집에 갔어? 그렇게 물어봤더니 A가 야, 나 오늘 학교 끝나고 바로 집에 왔어. 할 일이 좀 있어서. 그 순간 B가 뭔가 등골이 오싹한 느낌이 들면서 아, 이거 내가 본 게 사람이 아니었구나. 그 느낌이 딱 들더래요. 그래서 완전 덜덜 떨면서 집에 가서 다음날 학교에 오자마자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 얘기를. 내가 어제 이런 일이 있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하길래 제가 듣고 이제 그때도 제가 좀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은 그런 애였고 책도 많이 읽고 막 이러니까 듣고 야, 그거 꼭 도플갱어 같다. 네가 그 친구의 A의 도플갱어를 본 것 같다. 너 A한테 한번 얘기는 해줘. 너 똑같은 애 안 보게 잘 도망가라고 얘기 좀 해줘. 그렇게 하고 그냥 우스갯소리 비슷하게 하고 넘겼어요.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한두 달 후쯤? 그쯤 지났는데 이제 다른 친구를 만나러 학교가 본관하고 별관하고 나눠져 있었는데 저희는 교실이 별관이었어요. 근데 본관 쪽에 친구를 만나러 본관에 갔어요. 학교가 되게 오래돼서 저희가 다닐 때도 이미 50년 정도 된 학교였는데 본관 건물은 되게 오래됐고 별관은 이제 2학년 때 새로 지은 건물이었어요.
본관에 이제 그 좀 오래된 느낌 그 건물에 가서 한 3 층쯤에서 친구를 만나고 가려는데 갑자기 B가 4 층 계단 난간 쪽을 이렇게 올려다보면서 그쪽으로 다가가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제 좀 떨어져 있으면서 '쟤 누구랑 얘기하나 보네. 좀 기다렸다 같이 가야겠다.' 하고 있는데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걸 보고 있는데 뭔가 그 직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뭔가 얘기를 하게 두면 안 될 것 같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뭔가 안 좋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B 옆으로 이렇게 성큼 확 다가가면서 위를 딱 올려다봤어요. 근데 얼굴은 분명히 얼굴을 봤는데 얼굴이 안 보이는 그런 느낌의 어떤 누군가가 되게 당황한 것 같은 느낌으로 얼굴을 싹 집어넣더라고요. 그러더니 B가 "어, 왜 쟤 얘기하다 말고 갑자기 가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 누구랑 얘기했는데?" 하니까 A래요. 그때 그 도플갱어 그 봤던 A? 그러고서 "A네 교실 어디야? 우리 가보자." 그랬더니 4 층에 있대요, A 교실이. 그래서 아, 그러면 너랑 얘기하다가 누가 불렀다든가 해서 교실에 갔을 수 있으니까 한번 가보자 해서 갔어요. 교실에 갔더니 걔는 또 지네 반 애랑 막 떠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B가 화가 났죠. "너는 나랑 얘기하다 말고 갑자기 가놓고 이렇게 다른 애랑 얘기하고 있냐?" 그러고서 화를 냈는데 A가 굉장히 황당해하는 얼굴로 "무슨 소리야? 야, 나 나간 적 없어. 나 너네 교실에 있었는데? 나 얘랑 계속 얘기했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순간에 B 얼굴이 정말 새하얘져 갖고 '내가 또 봤구나. 내가 걔를 또 봤구나.' 그래 갖고 완전 얼굴이 하얘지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인제 걱정을 좀 했어요. 얘가 이 도플갱어가 뭔지는 몰라도 처음엔 시내에서 만났는데 학교까지 쫓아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B나 A한테 해를 끼칠 의도로 학교까지 쫓아온 건 아닐까 싶어서 B랑 둘이서 되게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그 이후로 한참을 안 보였어요. 그러다가 잊혀질 만한 쯤에 B가 저랑 같이 또 본관을 갔을 때 그때보다 조금 내려온 위치, 그러니까 계단에서 층하고 층을 올라가기 전에 그 중간에 있는 그 부분에 A가 서 있는 걸 봤대요. 그리고 이제 저는 좀 떨어져 있었고 B가 그 계단 쪽 한가운데 서 있다가 걔를 봤는데 A가 B를 보고 오라는 듯이 이렇게 손짓을 하면서 부르더라는 거예요.
근데 B가 한 걸음 다가가려다가 자기도 모르게 딱 멈춘 게 A가 분명히 사람들 사이에 서 있는데 안 치고 지나가더래요. 다른 애들이 A 주변을 왔다 갔다 하면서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으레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이렇게 치거나 비켜주거나 하면서 움직여야 되는데 A가 전혀 움직이지 않은 거예요. 가만히 서 있는데 다른 애들은 걔가 안 보이는 것처럼 그냥 스쳐 지나가서 B가 아, 저거는 사람이 아니구나. 그때 걔구나 하고선 뒤로 이렇게 물러나는 순간에 제가 이제 옆에 가갖고 왜 너 안색이 왜 그래? 그러고 딱 치는 순간에 마치 이렇게 그 자리 없었던 것처럼 한순간에 눈 깜빡하는 사이에 사라져 버리더래요. 다행히 그 후에 그 도플갱어를 다시 본 적은 없는데 이게 뭐 해결이 된 게 아니라 그냥 사라져 버린 거라서 졸업할 때까지도 B가 다시 A를 보게 되는 건 아닌가 싶어서 계속 경계를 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예, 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그 다닌 데가 굉장히 오래된 학교라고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 제가 다닐 때도 이미 50년 정도 됐고 지금은 70년 조금 넘은 그런 학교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된 학교. 학교가 좀 큰 편인데도 건물이 중학교하고 이제 붙어 있어요. 근데 중학교 건물, 고등학교 건물 둘 다 본관 자체가 좀 오래된 느낌이 딱 들었어요. 그리고 학교가 이제 오래된 만큼 괴담이 굉장히 많아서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학교가 기독교 학교예요. 이게 <laughs> 학교 부지 안에 교회도 있어요, 심지어. 근데 그 교회조차 괴담이 있는 그런 학교였어요. 그 괴담들 중에 이제 뭐 흔하게 학교에 있는 그런 괴담도 있고 뭐 무용실 거울 괴담이라던가 그런 것도 있고 그 중에 하나가 본관 건물 2층에 본관의 화장실이 다 건물을 이렇게 정면에서 마주 봤을 때 왼쪽에만 화장실이 쭈룩 있었어요. 층마다. 근데 2층에 그 화장실 앞쪽의 복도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머리가 있다는 괴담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머리밖에 없어요. 학교 안에가 구조가 조금 특이해서 복도를 가운데 두고 양옆으로 교실이 있는 형태인데 복도가 약간 넓어요. 그리고 창문이 학생들의 시선 높이에 있지가 않아요. 창문이 조금 더 높이 달려서 키가 가장 큰 남자 선생님이 겨우 이렇게 들여다볼 정도의 높이의 창문이 있었어요. 거기다 창문 자체도 약간 작고 그러니까 딱 복도에 서면 뭔가 벽으로만 둘러싸인 느낌이 들 정도로 그렇게 갑갑한 느낌이 드는, 그것도 약간 색깔도 어두침침하고 심지어 양쪽으로 교실이 있으니까 빛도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낮에도 뭔가 본관에 들어가면 어둡다라는 느낌이 처음에 들고 서늘한 느낌이 들어요. 여름에도 심지어 서늘했어요. 이 본관 건물 안은. 근데 2층에 화장실 앞에 있는 마주보고 있는 두 교실 앞만 떠다니는 머리가 있다. 그런 괴담을 이제 얼핏 들었었어요. 들어도 뭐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직접 본 적은 없으니까 아 그냥 학교에 흔히 있는 괴담인가 보다 하고 넘겼어요. 근데 저희가 2학년 때는 별관이 지어져서 옮겼지만 1학년 때는 본관은 2층에 있었어요. 1학년 때 저랑 그 B랑 같은 반이었는데 하필 교실이 화장실 앞쪽, 이제 운동장 쪽을 보고 있는 교실이었어요. 거기서 이제 오후 수업쯤, 그때쯤 졸리잖아요. 점심 먹고 와서 B가 반쯤 졸면서 이렇게 있다가 무심코 졸린 김에 눈을 이렇게 돌렸는데 복도 쪽을 봤는데 창문에 얼굴은 이상하게 안 보이는 형체만 있는 느낌인데 여학생이라는 거는 느껴지는 이상한 머리가 보이더래요. 그래서 아, 누가 수업 시간에 나와서 돌아다니나 보다, 졸려서 나왔나 보다 하고 시선을 한번 돌렸다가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다시 복도를 봤더니 이 여학생의 머리가 얼굴의 3분의 1쯤이 보이게 키가 <laughs> 그렇게 있는 거예요. 창문 높이가 가장 큰 남자 선생님도 머리 눈썹 정도가 보일 정도가 단데 이 여학생의 머리가 그거보다 더 아래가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 상태로 앞으로 분명히 나아가고 있는데 걸을 때 보이는 그런 움직임은 보이지 않는, 그냥 스르르 앞으로 미끄러져 나가는 듯한 그런 식으로 수업 중에 머리가 쓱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교실 창문을 따라서. 근데 이게 창문이 위쪽에 그 정도가 있고 아래쪽에는 진짜 발만 보일 정도로 작은 창문이 있었어요. 바닥에 거의 붙을 만한 높이에. 그래서 지나갈 때 애들 책상 사이로 사람이 지나가는 거면 키가 큰 애가 지나간다 그러면 거기에 발이 보일 거잖아요. 그래서 B가 그 머리를 가만히 보다가 아래를 쓱 내려다봤는데 발이 없는 거예요. 머리만 화장실 쪽을 바라본 상태로 스르르 그냥 스쳐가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이제 졸린 거 막 깨려고 이렇게 하다가 B를 이렇게 봤는데 B가 얼굴이 정말 백지장처럼 하얘져 갖고 있는 거예요. 복도 쪽을 빤히 본 채로. 그래서 얘가 대체 뭘 보나 싶어서 이렇게 봤는데 B가 그 순간에 제가 복도를 딱 쳐다보는 순간에 하고 한숨을 딱 쉬는 거예요. 그래서 쉬는 시간에 대체 무슨 일이냐 했더니 머리가 떠가더라. 화장실 쪽으로 머리가 떠가는데 네가 쳐다보는 순간에 확 없어져서 내가 그제서야 숨을 쉬겠더라. 숨도 못 쉬고 쳐다봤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후에 비는 그 머리를 다시 보진 못했어요. 근데 오늘 제가 이거 학교 괴담 특집에 사연을 얘기하려고 제 이제 밑에 동생이, 둘째 동생이 저랑 같은 고등학교를 나왔어요. 이제 제가 졸업하고 걔가 입학하는 그런 나이대라 들어갔는데 걔한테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내가 사연 얘기하다가 시간이 되면 뭐 이것도 얘기해볼까 하는데 했더니 동생이 자기도 봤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1학년 때 있었던 교실의 맞은편 교실이 동생이 2학년 때 들어갔던 교실인 거예요. 그것도 똑같이 점심 먹고 난 오후 수업 시간에 동생하고 동생 친구하고 같이 반쯤 졸다가 복도를 봤더니 그렇게 똑같이 떠가는 머리가 스르륵 지나가는데 형체는 확실히 있는데 얼굴은 보이지 않는 그 상태로 화장실 방향을 향해서 스르르륵 이렇게 지나갔다, 나도 봤다라고 동생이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학교에 얼마나 오래 있었는지 알 수 없는 머리만 있어서 그야말로 구분이 안 가는 그런 괴담이고요. 얼핏 듣기로는 복도 쪽에서 머리를 목격한 친구도 있다고 들은 적은 있어요. 제가 아는 애는 아니었고 이제 전에 전에 듣기로는 복도에서 봤을 땐 무슨 검은 그 섀도우 같은 거, 그림자 같은 걸로 이렇게 화장실 쪽으로 슈슈슈슉 하고 가는 모습만 보인다고 그렇게 들은 적도 있습니다. 예. <laughs> 이건 이제 짧은 괴담 얘기였습니다. 이것도 제가 2학년 때 얘기인데요. 이때 저희가 이제 별관을 사용을 했는데 어느 날 수업 중에 별관 앞에가 고등학교 전용으로 쓰는 아주 작은 운동장이 있었어요. 그 운동장으로 웬만한 애들이 다 처음 보는 새까만 차가 들어오는 거예요. 수업 중인데. 그래서 애들이 다 <clears throat> 뭐지? 저 차 뭐지? 이러고 보고 있었는데 그때 저희 반 수업을 하고 계시던 도덕 선생님이 그 차를 보시더니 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아니 선생님 왜 우세요? 왜 우세요? 이러니까 선생님이 한참 우시면서 눈물을 닦으시더니 저 차가 니들은 잘 모르겠지만 저게 영구차야 그러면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구차가 그 관을 실은 차잖아요. 그래서 아니 학교에 관을 실은 게 왜 들어오지? 그러고 다들 당황해갖고 어쩔 줄 몰라 하는데 선생님이 저기에 너희 선배가 타고 있어. 3학년 선배가 타고 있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선배를 이제 도서 선생님이 1학년 때쯤에 이제 맡으셨었는데 이 선배가 진짜 뭐랄까 팔방미인 그런 선배였어요. 그러니까 얼굴도 되게 예쁘게 생기고 친구들하고 사이도 너무 좋은데 선생님한테 예쁨도 받고 거기에 공부도 잘하고 반장도 맡고 성실하고 진짜 없는 게 없을 정도로 진짜 딱 하나 없는 게 집에 돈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학원을 많이 못 간다는 것 정도일 정도 그런 선배였대요. 선생님들도 너무 예뻐하고 이제 3학년이니까 공부 성적이 너무 괜찮아서 학원을 한 군데 다니는데 학원 여러 군데 다니는 선배들보다 공부를 월등히 잘한 거예요. 진짜 전교에서 놀 정도로. 그런 선배라 아 이제 대학교도 좋은 데 가고 야 너 이제 필날만 남았다. 그렇게 선생님들이 얘기를 하시던 그런 예쁨 받는 선배였대요. 근데 야자가 끝나고 학원을 한 군데밖에 안 가니까 최대한 야자 시간을 활용해서 공부를 했대요. 이 선배가. 공부를 하고 학원을 가려고 이제 학교를 나섰는데 저희가 고등학교 바로 옆에 중학교가 붙어 있고 중학교 앞쪽으로 건물 앞쪽으로 대운동장이라는 큰 운동장이 있었어요. 거기를 가로질러 가면 학교 뒷문이 있어요. 조그맣게 학교 뒷문이 있어서 거기로 나가서 가면 학원을 더 빨리 가겠구나 싶은 거예요, 이 선배가. 그래서 학교 운동장을 가로질러서 이제 밤 늦은 시간이니까 그쪽이 이제 뒷문을 나가면 주택가예요. 그래서 아, 이 밤중에 주택가에 누가 있겠어. 그러고서 뒷문을 나섰는데 그 시간에 똑같은 생각을 하고 그 주택가 길로 트럭이 들어온 거예요. 어느 정도 크기의 트럭이었는지 선생님도 잘 모르신대요. 근데 그렇게 큰 트럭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거기가 골목이 좁고 불법 주차 차량이 많아서 큰 차는 못 들어와요. 근데도 그 트럭에 선배가 잘못 치이면서 어디가 잘못 걸렸는지 그 트럭에 튕겨나가는 게 아니라 그대로 질질 끌려간 거예요. 그것도 트럭 운전사가 음주인지 잠결인지는 이거는 밝혀지지는 않았다고 하시더라고요. 트럭 운전사도 끝까지 그거에 대해서 말을 안 했다고. 근데 이게 비몽사몽으로 운전을 한 거니까 선배가 걸린 줄도 모르고 몇 미터를 그대로 밟고 간 거예요. 잘못 걸렸는지 선배가 나가 떨어지지도 못하고 밑으로 빠지지도 않고 그냥 질질질질 끌려가는 바람에 길도 엉망진창이 되고 선배도 막 얼굴이 다 알아볼 수가 없게 되고 그때가 인제 하복을 입는 여름이었는데 팔다리가 다 드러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거의 떨어질 지경이 될 때까지 그렇게 끌고 가면서도 트럭 운전자가 모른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자기가 보험이 없다고 병원에 와서 엎드려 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듣고 인제 반 애들도 다 분해하고 선생님은 그 선배가 인제 필날만 남았는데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어떡하냐고 그러면서 우시고. 근데 그 얘기를 이제 듣는 동안에 이 차가 학교를 한 바퀴 쭉 돌고 기숙사 쪽까지 돌고 해서 나갔어요. 그걸 보고서 제가 선생님 얘기도 듣고 이 차도 보고 하니까 그 선배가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고 인제 잘 될 일만 남았었으면 미련이 있어도 엄청 남았겠다. 엄청 아쉽겠다. 그 선배 학교로 혹시 돌아오는 거 아닐까? 그러고 얘기를 했어요. 친구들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얼마 안 지났어요. 몇 주쯤 지났는데 B가 다른 친구한테 뭔 얘기를 들었는지 저한테 막 와갖고 야, 네가 말한 대로야. 네가 말한 대로 됐어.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뭐가 말한 대로 돼? 그랬더니 선배가 돌아왔다는 거예요. 야, 그 선배가 돌아왔대. 그래서 어디서 그런 얘기를 들었냐고 했더니 친구의 친구가, 그러니까 거기도 전해서 전해서 들은 건데 연극부에 있는 그런 친구가 있대요. 근데 연극부가 그때 뭘 준비하다 그랬는지 밤 늦게까지 연극 연습을 하고 이제 연극부니까 다들 감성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아, 얘 대운동장에 달빛 비치니까 진짜 이쁘다 하고 운동장 가로질러서 우리 뒷문으로 가자. 그러고서는 연극부 끝나고 남아있던 5명이서 같이 운동장을 가로질렀대요. 중학교 대운동장을 막 가로지르고 달빛 보면서 막 그 연극 대사도 막 읊고 이러고 가고 있는데 그 중간쯤 갔을 때 갑자기 한 명이 딱 멈춰서더래요. 그래서 다른 애들이 다른 4명이 같이 그래서 야 왜 그래 왜 그래 그러니까 걔가 뒷문 쪽을 이렇게 많이 쳐다보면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굳어있더래요. 다른 애들이 야 왜 그래 빨리 가자 야, 늦었어 이러고서 걔를 이렇게 데리고서는 주춤주춤하는 걸 데리고 막 몇 걸음 더 가는데 보니까 뒷문 쪽에 누가 서 있더래요. 달빛이고 그 근처에 불빛이 없어요. 학교 불도 다 중학교니까 다 꺼져 있고 가로등은 이제 뒷문 나가야 있고 달빛밖에 없는 그 속에서 왜 하얀 거는 달빛에 반사되면 더 잘 보이잖아요. 하복을 입고 있으니까 하얀 블라우스랑 밑에 치마가 보이더래요. 근데 아무리 봐도 치마 밑에 다리가 안 보이는 거예요. 하복 소매 밑에도 팔이 없어요. 으레 사람 피부가 달빛을 받으면 사실 하얗게 이렇게 반사되면서 좀 보이는 게 있잖아요. 근데 팔도 안 보이고 다리도 안 보이고 얼굴도 뭔가 이렇게 그 포토샵의 블러 효과 같은 막 뭉개진 듯한 그런 느낌으로 안 보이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가만히 이쪽만 쳐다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있더래요. 그걸 딱 보는 순간에 5명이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바로 뒤돌아갔고 정문 쪽으로 죽어라 뛰었대요. 근데 그렇게 뛰다가 그 얘기를 전해준 제 친구의 아는 그 연극부 애가 앞쪽에서 뛰고 있었는데 뭔가 뒤에서 이렇게 섬찟하는 시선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런 게 느껴져서 뒤를 돌아봤대요. 이렇게 고개만 살짝 돌려서 눈으로 이렇게 곁눈으로 봤더니 맨 뒤에서 따라오는 애 어깨 위에 누군가가 이렇게 있는데 팔도 없고 다리도 없으니까 턱으로 이렇게 어깨에 걸어갖고 걸쳐져 있더래요. 그 맨 뒤에 따라오는 애 어깨 위에. 얼굴이 뭉개져서 표정도 안 보이는데 눈이 마주치는 순간에 그 얼굴이 씩 하고 웃는 거 하나만큼은 알겠더래요. 다행히 그 후에 그 애가 뭐 해코지를 당했다든가 연극부 애들이 무슨 일이 있었다든가 하는 얘기는 제가 못 들었으니까 아마 그 선배가 해코지를 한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그 후에도 몇 번 야자 시간에 늦게 하교하던 애들이 뒷문 쪽에서 선배를 봤다. 팔다리가 없고 얼굴이 뭉개진 누군가가 있더라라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그 후에 제 동생이 학교 입학한 다음에도 그 얘기가 계속 있었는가 봐요. 선배가 계속 나타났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졸업하고 좀 지났을 무렵에 건너 건너 듣기로 그 가족이, 선배네 가족이 그 얘기를 듣고 뭔가 아마 천도제나 뭐 그런 거를 했던 것 같아요. 뭐 무당이나 뭐 그런 거 해서 굿을 뭐 했다, 뭘 했다. 그래서 이제 괜찮다, 없다라는 얘기를 건너 건너를 정말 얼핏 전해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제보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네이버 카페에서 윤시원을 검색하시고 팬카페에 가입하신 다음에 그 사연 신청해 주시면 되고, 아니면은 여기 밑에 하단에 있는 구글 폼으로 제보하셔도 되고 디스코드로 제보하셔도 됩니다.